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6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여기에 앉아 있어라. 그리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서 근심하며 괴로워하기 시작하셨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머무르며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예수께서는 조금 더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기도하셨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자들에게 와서 보시니 그들은 자고 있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너희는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느냐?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여라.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예수께서 다시 두 번째로 가서 기도하셨다. 나의 아버지, 내가 마시지 않고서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는 것이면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다시 와서 보시니 그들은 자고 있었다. 그들은 너무 졸려서 눈을 뜰 수 없었던 것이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그대로 두고 다시 가서 또다시 같은 말씀으로 세 번째로 기도하셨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남은 시간은 자고 쉬어라. 보아라, 때가 이르렀다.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 일어나서 가자. 보아라, 나를 넘겨줄 자가 가까이 왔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에 모두가 그럴 리가 없다고 했습니다. 정말인지 노발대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목적하신 겟세마네에 도착했습니다. 주님은 근심하며 정말이지 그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직전에 자신을 결코 부인하지 않겠다던 베드로와 세베대의 아들 둘에게 나와 함께 깨어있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마음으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기도하십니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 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와보니 자고 있습니다. 좀 전에 충성을 맹세하고 목숨도 내놓겠다더니 한 시간도 예수님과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나 봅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명하십니다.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한 것을 이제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다시 구하십니다. 이때에도 제자들은 또 자고 있었습니다. 이 연약한 자들을 두고 주님은 세 번째로 기도하십니다. 정작 기도해야 할 그들은 주님께 충성을 맹세하고 목숨도 걸었던 그들은 계속 자고 있습니다. 주님만이 기도에 답을 얻으셨습니다. 이제 때가 이르렀습니다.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넘어갑니다. 이제 일어나서 갈 때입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슬픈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미 내가 이곳에서 잡힐 것을 아는데 주님은 그 사실을 알고도 이곳을 찾았고 이곳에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 구하십니다. 이 와중에 입만 살아 떠들던 제자들은 잠을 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저희를 위한 때가 찼습니다. 주님의 죽음의 때입니다. 왜 저희 같은 자들을 위해 주님 그 길을 가시는지요? 이제야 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